야, 거기 너 말이야 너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, 불타는 F4 박민수, 공훈입니다.
안녕하세요. 불타는 F4 민수현, 김중연,
작년에 왔던 각설이도 죽지도 않고
저희가 MBC 훅까놓고말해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불타는 F4로 첫 음원을 발매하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오늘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오늘 긴장이 되게 많이 될 줄 알았어요. 같이 함께 하니까 생각보다 그런 건 없었던 것 같고 오히려 편하게 힘이 돼서 녹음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 많이 기대해 주세요.
큐카드. 아, 없다.
자, 자 밖으로 나가자. 자, 둘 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자 밖으로. 운명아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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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 받아버릴게.
저희가 좋은 노래로 저희 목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어서 참 영광인 것 같아요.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것 같습니다.
아, 이번에 훅가말 저와의 인터뷰에서 훅! 예, 그래서 노래를 만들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. 오늘 우리 민수군하고 같이 녹음을 했는데요. 어땠어요?
아, MBC 훅까놓고말해서 첫 음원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또 저희 큰아버지와 함께. <laughs>
아니, 거기는 영광이지만 나는 이게 무슨 개고생이냐. 아이고, 엄청 힘들었어요. 어려워요, 어려워. 근데 가사를 받았는데 제가 평소에 쓰던 말들이야. 몇 대 몇일까요? 뭐 이런 거. 야, 거기 너 말이야. 뭐 이런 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너 징징. 네. <laughs> 아, 그나저나 이제 큰일 났습니다. MBC에서 이 노래가 6월 17일 이제 처음으로 발표되는데요. 그 다음날 이게 음원이 나온대.
아, 바로 나온대요?
출시가 된대.
아, 정말요?
그러면 자네랑 나랑 이제 바빠지는 거야. 전국 투어 언제부터 시작할까요? <laughs>
도와드리고 숨소리나 이런 것도 다 나와야 되긴 할 거예요.
네. 아.
왜 나가? 또 나와, 또 나와, 또 나와.
안 나가요. 그럼 안 나가요, 안 나가요. 걱정 마세요.
얘를 확실하게 해주시면 자꾸만 쌓여만 가는데. 맞아요, 맞아요. 자, 여러분 모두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면서 박민수!
한문철의 노징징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사랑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